논농사와 달리 밭농사는 기계화가 더뎌 농번기마다 일손 부족에 시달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농촌진흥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삼 농작업 기계화율 통계에 따르면 밭작물 기계화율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기계화율이 낮았던 수확과 파종 정식에서 각각 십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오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올라 눈길을 끌었습니다. 황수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농촌진흥청은 최근 이천이십삼 농작업 기계화율 통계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밭작물 기계화율은 육십칠 퍼센트로 지난 조사 때인 이천이십일 년보다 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최근 십 년간 기계화율 상승폭이 최대 이 퍼센트포인트를 기록했다는 것을 고려하면 두 배 가까이 높은 수치입니다. 밭농업은 논농업에 비해 규모가 작은 경우가 많아 기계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밭작물 수확과 파종정식 작업은 작물별로 다른 기계를 필요로 해 기계화율이 낮았습니다.
밭작물은 논벼에 비해 규모가 작은 농가가 많고 작물별로 다양한 형태의 기계가 요구됩니다. 그리고 기계 작업을 위한 토양의 적합성이나 육묘 등의 어려움이 있어 다른 작업에 비해 기계화율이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수확과 파종정식 기계화율은 각각 사십이 점 구 퍼센트, 십팔 점 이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보다 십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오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마늘 수확과 양파 정식 기계화율은 각각 십오 점 구 퍼센트포인트, 육 점 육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진청은 이 같은 통계 결과에 대해 농업기계 보급 정책과 연구개발이 성과를 나타내기 시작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밭농업 기계화 촉진을 위한 농업기계 보급 정책과 알앤디의 결과로 나타난 가시적 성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편 함께 조사한 논벼 기계화율은 구십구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논벼의 방제작업 승용화 비율은 칠십팔 점 칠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보다 십사 점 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농작업 기계화율 통계는 농업기계 정책 수립과 연구개발, 농업기계 이용 효율화 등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엔비에스 황수민입니다.